자, 이어서 거의 이차함수 문제 여섯 문제 질문이 있는데 이것도 같이 풀어줄게요. 자, 삼 번 문제 봅시다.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x값에 관계없이 다음 식이 성립합니다. 자, 에프 영이 삼이 됩니다. 에프 삼 구하세요 했는데, 자, 이건 조금 너희가 어려워하겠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에프엑스 이차함수잖아. 그러니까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런데 에프 영이 삼이다 라고 하면 영 넣어봐. x에다 영 넣으면 여기가 영, 여기 영, c 남지? 근데 그게 삼 되는 거야. 그래서 c가 삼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에프엑스라고 하는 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놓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렇게 함수 표현이 있는데 x에다가 x 더하기 일 넣었죠? 그럼 똑같이 쓰는 거야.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a 괄호 열고 x 대신에 x 더하기 일 넣는 거야. 또 x가 또 있죠? bx, x에다가 x 더하기 일 넣는 거야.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자, x제곱에다 a 하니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에 a 곱하니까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 일에다 a 곱하니까 a가 되죠? 여기 전개한 다음에 ab 한 거야. 다시 분배 플러스 bx 더하기 b 더하기 삼 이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빼기 일도 a 괄호 열고 x 빼기 일 제곱 플러스 b x 빼기 일 더하기 삼. 얘도 똑같이 전개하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아이고야, 이에이엑스 플러스 a 더하기 이 비엑스 빼기 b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어떻게 했어? 요 두 개를 뺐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쫙 빼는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일 빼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그럼 이렇게 없어져, 이렇게 없어져, 이렇게 없어져, 이렇게 없어져. 이에이엑스 빼기 빼기 이에이엑스니까 사에이엑스. 그 다음에 b 빼기 빼기 b 더하기 이비 요게 되지? 그게 팔 엑스 더하기 이가 돼야 되니까 사 에이가 팔 되죠? 그래서 사 에이는 팔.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 이비가 이가 돼야 되니까 b는 일 되는 거야. 그래서 a가 이, b가 일. 따라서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일 엑스 더하기 삼 요게 되고, 에프 삼, 삼 나면 구, 이, 십팔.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삼 에서 이십사. 이렇게 계산하는 문제야.
자, 또 육 번 문제 보면 되나요? 육 번. 이렇게 일 차 함수. 그러니까 육 번 같은 거 안 되는 친구들은 야, 우리 수업 저기 다 했던 것들 좀 복습 좀 해요. <laughs> 복습 좀. 아, 이 복습을 안 하니까 계속 걸리잖아. 그리고 일 차 함수 그리는 거 모르면 신고하라고 했어. 자, 이렇게 되면 a는 영보다 크죠? 그래서 a는 양수. 그 다음에 이게 y절편, b도 양수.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y는 ax제곱 더하기 b. 요 그래프의 개형 같은 경우는 원래 꼭지점이 원점에 있어야 돼. 그리고 ax제곱이면 이렇게 되는 건데 b만큼 올렸잖아. 그래서 이렇게 올린 거죠. 이런 이미지 되는 거. 이 번 되는 거지. 개형 이거 모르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보자. 이차함수. 자, 얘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했으니까 y는 삼 엑스제곱은, 자, 이것도 야, 세 점만 넣어보라고. 세 점만. x, y가 있는데 영 넣으면 영 될 거고 일 넣으면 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삼. 그래서 원래 꼭지점이 원점 있고 일 콤마 삼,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이렇게 되는 녀석이야. 근데 얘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평행이동하니까 모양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그래프 모양 생각하면서 식은 이제 뭐가 되느냐? y는 a 괄호 열고, 자, 여기 부, 잠깐만 다시 a는 준 거죠? Y는 자, 삼 붙이고 괄호 열고 x 더하기 이 제곱 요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 콤마 영 맞죠? 자, y 값의 범위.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면 이, 이 각각의 점들의 y좌표는 떨어졌다가 올라가는데 여기 마이너스 이 콤마 영 그때 영이 돼요. 그래서 y좌표는 요, 이렇게 되는 거야. 수직선 이 y축 위에다 표현해 보면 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영 이상이다. 맞죠? 그 다음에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지난다. 삼 번이 틀렸죠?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삼, y절편이 십이가 되죠. y축과 만나는 게 영 콤마 십이 맞고, 자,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제곱의 그래프와 축의 방정식이 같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역시 y 꼭지점이 여기가 되면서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지금 십 번 문제 모르면 이거 이차함수 공부 다시 하셔야 돼요. 이렇게 풀면 돼요. 안 되는 건 삼 번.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보니까 요 y는 x 더하기 m 이런 직선 일 차 함수하고 이 차 함수하고 교점 여기 뭐 a, b, c 이렇게 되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뭐랬어? 에이씨의 길이. 에이씨가 에이비의 길이의 두 배가 됩니다. 여기 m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자, 지금 y는 x 더하기 m이다 라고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 함수 공부해야 되는데, 여기 b는, b 같은 경우는 x가 영일 때니까 영 넣으면 y가 m 요게 돼요. 자, 마찬가지 이 a를 구하려고 하면, 자, 그때 어떻게 하는 겁니까? 라고 하면 뭐 x축과 만났으니까 y에다 영 넣어봐. y에다 영 넣으면 영은 x 더하기 m. 그래서 x는 마이너스 m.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m, 영 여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너희가 이런 걸 좀 봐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수선 내렸어, 이렇게 수선 내렸어. 그때 에이씨가 에이씨가 에이비의 두 배야. 그러면 여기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똑같아야 되겠지? 그럼 마찬가지로 x축에다 수선 이걸 쭉 내리게 되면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도 같겠지? 근데 여기가 m이잖아. 여기 길이도 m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엠 되는 거야. 이엠. 그래서 C의 x좌표는 이엠이 되는 거고, 그럼 여기 직선 위에다가 이엠 대입하면 이엠 더하기 m, 그럼 여기는 삼 엠 여기 되는 거지? 이런 표현 되는 거야. 그래서 점 C의 좌표가 이엠, 삼 엠 되는 거고, 요 점을 요 이 차 함수 누구? 요게 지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엠, 삼 엠을 대입하는 거야. 집어넣으면 y에다가 삼 엠 두 배 괄호 열고 삼 엑스, x가 이엠이니까 육 엠 마이너스 이 괄호 닫고 제곱. 뭐 지저분하지만 어차피 그래봐야 이 차 방정식 되죠? 삼 엠은 전개하면 삼십육 엠 제곱에다가 이 곱하니까 칠십이 엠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전개할 때 육, 사, 이십사, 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엠. 그 다음에 사, 이, 팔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요 삼 엠을 이쪽으로 넘기면 칠십이 엠 제곱 마이너스, 자, 사십팔에다 삼 하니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십일 엠 더하기 팔은 영 이렇게 되지. 숫자가 지저분해가지고 인수분해가 되나요? 오십일 만들어야 되는데 칠십이가 팔, 구, 칠십이 하면 되나?
삼 곱하기 이십사. 여기를 삼하고 이십사. 어이씨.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잠깐만. 어디 계산 틀린 데 있는지 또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 내가 역시 좀 잘못한 부분이 있다. 잠깐만 좀 고쳐보자. 처음에 설명하면서 여기서 좀 잘못한 부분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여기 C의 좌표를 지금 잘못 잡았어요. 다시 죄송합니다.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이엠이 아니라, 자, 여기 봐봐. 원점에서 m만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여기 m이야. m. 그래서 x좌표가 m이면 y좌표는 m 더하기 m, 이엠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자, x가 m, y가 이엠 이렇게 되겠지? 이걸 대입하는 거예요. y는 이엠. 자, 두 배 x에다가 m 대입하니까 삼 엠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돼. 이렇게 이 약분하고 m은 전개하면 구 엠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엠 더하기 사. 자, m 넘기면 구 엠 제곱 마이너스 십삼 엠 더하기 사는 영. 이렇게 되고 구 일은 구, 사 일은 사, 둘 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m은 구분의 사. 요거하고 자, 일분의 일, 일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 또 얘기한 게 또 주어진 조건, 조건이 더 있나? 아, 축이 여기가 삼분의 이죠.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 축이 여기 삼분의 이야. 삼분의 이. 그러니까 m이 삼분의 이보다 커야 되지? 그래서 구분의 사보다는 커야 되니까 되는 건 일밖에 안 되는 거야. 여기가, 여기가 m이고 여기가 삼분의 이잖아. 이 보이나요? 아, 여기 색깔이.
여기 봐봐. 여기가 m이고 여기가 삼분의 이야. 그래서 m이 더 커야 되죠? 그래서 m은 삼분의 이보다 커야 되니까 구분의 사는 버리는 거야. 아유, 좀 잘 안 보일 것 같기도 해. 좀 자, 만약에 잘 안 된 거 있으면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설명해 줄게요. 자, 봅시다. 십사 번 문제. 이차 함수가 있는데 두 점, 요 점하고 요 점 지나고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 꼭지점이 x축 위에 있으면 q는 영이죠. 음. 그러니까 이제 y는 a 괄호 열고 x 빼기 p제곱, 여기다가 요 두 점을 대입하는 거야. 근데 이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조금 수월하게 보일 수 있는 게, 자, 마이너스 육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오 여기 지나. 그리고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 한 가운데가 몇이야? 마이너스 사지? 그래서 원래 꼭지점이 p, q인데 p, q인데 그게 바로 마이너스 사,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p값, q값은 구해지는 거야. 그래서 y는 자, a 괄호 열고 x 빼기 빼기 사 제곱 더하기 영 요게 되는 거고, 한 점만 대입해 보세요. 요 한 점만. 그러면 y에다 오 넣고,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에이가 되겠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이 제곱 사에이. 그래서 a는 사분의 오 나오는 거야. 그래서 a는 사분의 오, 그 다음에 p는 몇? P는 마이너스 사, q는 영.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십오 번 봅시다. 요 이차함수가 요게 됐다. 어, 이것도 표준형 고치는 거잖아. 분수가 돼 있어도 이건 똑같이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현재 <laughs> 야, 이차함수 완전 제곱식 걸로 고치는 거 질문하면 안 돼요. 계수가 분수가 되더라도. 그러니까 이건 공부해야 돼, 너희가. 자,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묶으면, 자, 여기 묶는다는 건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눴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여기 육 돼야지, 계수가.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이십. 그 다음에 반절제곱 더하기 구하고 빼기 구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앞부분은 괄호 열고 x 더하기 삼 제곱되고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면 더하기 삼 되지? 마이너스 이십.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더하기 삼 제곱에 마이너스 십칠 여기 되겠지? 그래서 여기 x 빼기 p, 여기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p는 삼. 그래서 p는 마이너스 삼 되고요. 그 다음에 q분의 일. q분의 일이 누가 돼야 돼? 마이너스 십칠 되지? 그래서 q는 역수되니까 마이너스 십칠분의 일 요게 돼. 문제에서 피큐 곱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좀 문제가 좀 지저분하게 되긴 하다. 그래서 십칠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다 됐죠? 수고하셨습니다.